성삼위 하나님, 성경 속 요셉처럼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게 해주세요. 생각과 마음, 영혼과 몸에 영으로 역사해 주세요. 요셉처럼 가는 곳마다 하나님 나라 임하여 주세요. 보좌의 능력이 지금 임하여 주세요. 요셉이 노예되고 감옥 가도 승리한 것처럼 과거와 오늘이 축복이 되게 해주세요. 요셉처럼 세계복음화의 꿈을 따라가게 해주세요. 요셉처럼 영적 서밋이 되게 해주세요. 영력, 지력, 체력, 경제력, 인력의 힘을 주세요. 요셉처럼 가는 곳마다 모든 흑암이 떠나가게 해주세요. 공중권세 잡은 자를 이기는 능력을 주세요. 요셉처럼 세계복음화의 꿈을 미리 보게 해주세요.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 살릴 씨브이디아이피 축복을 주세요. 요셉처럼 이삼칠 치유 서밋의 주인공이 되게 해주세요. 세 가지 뜰을 만드는 능력이 임하게 해주세요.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 애굽의 모든 흑암을 꺾으셨어요. 그리고 유월절 양의 피를 바를 때 모든 이스라엘 민족들은 애굽에서 나오게 되었지요. 이렇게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민족을 예수 그리스도가 나실 땅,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셨습니다.
이야, 드디어 우리가 애굽에서 빠져나왔어요. 어, 어, 이건 뭐예요?
<laughs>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구름 기둥입니다.
구름 기둥이요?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낮에는 이 구름 기둥으로 우리를 인도하시고, 그리고 밤에는 이렇게 불기둥으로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시지요.
우와, 신기하다.
그리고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천사를 우리 앞서서 보내시고, 그리고 우리 뒤에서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고 계시지요.
그래서 우리는 애굽에서 나와서 어디로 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가라고 하셨습니다.
가나안이요?
그렇습니다. 가나안 땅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실 땅, 바로 우리가 전 세계에 복음을 증거하게 될 땅입니다. 자, 그럼 어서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출발합시다. 출발!
출발!
이스라엘 백성들 애굽에서 나와서 어디로 갔어? 아까 이 광야로 지나갔는데 이 이스라엘 민족들을 가만둘 수 없지. 나 이 바로 왕이 이스라엘 민족들을 그냥 가나안 땅에 가게 둘 수 없다. 여봐라!
저쪽에 이스라엘 민족들이 저쪽에 갔다. 조금만 더 가면 잡을 수 있을 거야. 이 광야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한 명도 살려두지 말아라. 우리 애굽 군인들 전부 다 출발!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 뒤에는 애굽 군인들이 바짝 쫓아오고 있었어요. 이스라엘 백성 앞에 가로막고 있는 것이 있었어요. 그것은 바로 그렇습니다. 바다가 앞을 막고 있었어요. 야, 이게 뭐야? 앞에 이 바다가 있잖아. 뒤에는 엄청 많은 애굽 군인들이 쫓아오고 있잖아.
더 이상 앞으로 갈 수가 없잖아. 우리 여기서 다 죽는 거야?
으이, 야 모세, 어서 나와봐. 야 모세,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아, 애굽에서 나오면 뭐해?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우리가 이 노예로 있었던 애굽에는 살 집도 있고 먹을 것도 많았어. 이럴 바에는 차라리 아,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 애굽 사람들의 노예로 사는 것이 낫겠어.
야, 우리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자.
그래, 우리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자. 돌아가서 우리 애굽 사람을 섬기자. 다시 노예가 될래.
여러분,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오늘 여호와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구원을 보십시오. 오늘 여러분이 본 저 애굽 사람들을 영원히 다시 보지 못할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대신 싸우시리니 여러분은 가만히 있으십시오. 하나님, 이제 어떻게 할까요?
모세야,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 바다가 갈라지게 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바다 가운데서 마른 땅으로 걸어갈 것이다. 오늘 내가 애굽의 모든 군대를 멸하겠다. 이것을 본 후에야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여러분, 보셨지요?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홍해를 가르시고 저 애굽 사람들을 전부 물리치셨습니다.
자, 우리 렘넌트들 전부 다 일어나세요. 우리를 흑암 가운데서 구원하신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저 말씀 내꺼 내꺼 나를 변화시키는 예배 속에 나를 지킬 빛의 망대의 축복 누려요. 이 말씀 내꺼 내꺼 하나님 이루시는 언약 속에 어떤 문제와도 빛의 여정을 걸어요. 기도 속에 모든 문 열려요. 가는 모든 곳이 모두 살아나요. 시대 살릴 작품 빛의 이정표를 남기는 증인의 시작. 저 말씀 내꺼 내꺼 언약에 똑똑해요. 하나님 이루신 그 언약을 가진 나는 영적 서밋.
야, 근데 홍해 갈라지니까 이야 대단하다. 어떻게 바다가 갈라져 하고 신기할 수 있어. 자, 여러분 따라서 해볼까요? 응답이 아니야. 이거 뭐 바다 갈라져 봤자지 이게 뭐가 응답이야. 뭐 바다 갈라진 거지 뭐. 자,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진짜 중요한 게 뭐냐. 이 사람들 아까 하나님이 어디로 인도한다고 하셨어? 우와, 이거 어디 뭐라고?
가나안 땅.
그렇지, 가나안 땅. 가나안 땅 무슨 땅이야?
그래, 예수님 태어나실 땅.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 가나안 땅, 예수 그리스도 나실 땅, 세계 복음할 땅, 여기에 가는 건 하나님의 분명한 계획이라고. 이걸 보고 뭐라 하냐? 따라서 합니다. 절대 계획. 어, 이건 절대 안 바뀌는 거야. 절대 안 바뀌는 하나님의 계획이야. 세계 복음할 거라고 이스라엘 백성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 아까 막 불신앙하는 거 맞지? 홍해 앞에서 야 모세, 이 앞에는 바다가 있고 저 뒤에는 애굽 군인들이 오는데 아유 다시 애굽으로 돌아갈래. 그냥 애굽으로 다시 돌아가서 노예가 되는 게 낫겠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신앙하는 거야. 안 믿는 거야. 뭐를? 하나님 말씀을. 하나님 말씀을 안 믿으니까 홍해, 눈에 보이는 홍해 엄청 크잖아. 그리고 뒤에는 애굽 군인들이 오잖아. 그러니까 두려워서 뭐라 그래? 나 다시 애굽으로 돌아갈래. 우리 애굽으로 돌아가는 게 낫겠다. 노예가 될래. 이렇게 불신앙하니까 하나님이 그 불신앙을 꺾으시려고 홍해를 가른 거야. 그러니까 이게 응답이 아니야. 이거 응답 아니야. 이스라엘 민족들이 믿지 않으니까 하나님 홍해를 갈라서 건넜다고. 근데 웃긴 거, 이렇게 건너간 사람들은 한 명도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갔어. 왜냐? 안 바뀐 거야. 불신앙 노예 체질이 안 바뀌는 거야. 그래서 이 사람들이 낳은 후대들, 렘넌트들이 나중에 가나안 땅에 들어간다고. 어린 모세에게 복음이 각인된 것처럼 여러분들한테 복음이 각인돼야 돼. 모세는 이걸 바로 알아들었어. 모세야, 너는 가서 피제사를 드려야 하니 바로 왕에게 우리를 풀어달라고 말해라. 모세가 그걸 바로 알아들었어. 왜? 어렸을 때부터 들었던 복음이거든. 양의 피를 발라라 할 때 다 발랐잖아. 그리고 애굽에서 나왔잖아. 지금도 하나님을 떠나 하나님을 몰라 노예 가운데 살고 있어. 아까 애굽 사람들의 노예된 이스라엘 민족, 그건 옛날 이야기가 아니야. 지금도 사탄의 노예가 되어서 살고 있어. 이걸 보고 뭐라고 하냐? 자, 따라서 합니다. 본질상 진노의 자녀. 하나님을 떠나 하나님을 모르면 아무리 열심히 공부하고 돈, 돈 벌면 뭐해? 정신 문제 오지, 육신 문제 오지, 참 행복이 없지. 이렇게 멸망 가운데 살고 있어. 이걸 뭐 뭐라 하냐? 따라서 합니다. 원죄. 원죄야. 이거 불쌍하잖아. 하나님을 몰라서 이렇게 살아가고 있다고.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이지, 도둑. 밤에 몰래 오는 도둑이 오는 것은 여러분들한테 맛있는 거 사주려고 올까?
성경에 뭐라 돼 있냐? 도둑이 오는 것은 빼앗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 뭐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 복음을 우리에게 주셨다고. 이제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아까 메리 크리스마스 인사했지? 뭐야? 기쁘게 예수님께 예배드립시다라는 뜻이야. 그런데 세상 사람도 그게 뭔지 모르고 그런다? 메리 크리스마스 인사하는데 그게 뭔 뜻인지도 몰라. 여러분 알잖아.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야만 합니다. 재앙과 저주를 멸하시고 마귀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신 예수가 바로 그리스도시다. 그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그게 메리 크리스마스 뜻이야. 이번 한 주간 크리스마스죠. 가족, 가정, 가정에서 아빠 엄마하고 함께 감사하며 예배드리세요. 하나님, 나 어릴 때부터 이 복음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렇게 예배드리는 한 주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손 드세요. 다 두 손 들고 이 시간 크게 따라서 고백합니다. 두 손 들고, 자, 따라서 합니다. 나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다. 야, 맞아요. 여러분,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야. 한 번 더 따라서 합니다. 나는 언약 잡은 렘넌트다. 아멘.
렘넌트 여러분, 매일 예배드리면서 하나님 자녀의 신분과 권세를 누렸나요? 그럼 하나님이 주셨던 말씀을 떠올려 봅시다. 왜 홍해가 갈라졌나요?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계획은 무엇인가요? 크리스마스는 무슨 날인가요? 세 가지 질문의 답을 말씀 속에서 찾고 가장 기억에 남는 말씀을 그림과 글로 표현해요. 그럼 기도의 비밀 가진 정복자의 하루 시작!